형평성에 해치는 되는 점 용사님들께 불편을 끼치게 되어드렸다. 문양 저장 및 복구 기능 문양 초기화 시 문양 달성 단계가 이전 단계보다 낮아질 수 있는 부담감을 최대한 경감시켜드리고자 준비한 업데이트 항목이었다. 일단은 목적, 목적이 지들이 생각한 대로 업데이트를 했어요. 그거에 따라서 유저들은 과금을 했고, 근데 그거를 단 한 사람이 형평성에 안 맞는다는 이유로 들어 누웠더니 백섭을 시켜서 그 돈을 초기화시키겠다? 빨리 돈 내놓으세요. 일단은 일단은 돈부터 준 다음에 그 다음 곰곰이 한번 생각해보죠. 지네가 오류라고 여기에다 써놨습니다. 에, 오류도 아니었어. 그러니까 오류가 아니라 사람들이 들어 누우니까 이제 이거를 오류로 확정을 지은 건데, 그 전까진 자기들도 오류로 이거를 해놓은 게 아니에요. 지들이 생각을 하고 내놓은 컨텐츠이기 때문에. 아무튼 아 그러니까 백섭도 좋아요. 그러니까 뭐 밸런스를 맞추기 위해서 누가 뭐 들어 누웠든 뭐가 하든 유저들이 유저들이 십만 명이 들어눕든 법사 상향해달라고 어? 인벤에서 유저들이 십만 명이 들어눕고 문양 때문에 열받아서 막피하겠다고 그 한 분이 방송했다가 얘기했는데, 십만 명이 얘기한 거는 귀등으로도 안 듣고 단 한 명이 얘기한 거, 네, 단 한 명이 얘기한 거 듣고 나서 바로 서버 리니지 M이라는 수십만 명이 하는 큰손들이 하는 게임에서 백섭을 결정했다. 엔씨 클래스 씨. 이게 제정신입니까? 그리고 보상으로 과금을 했던, 어쨌든 지들이 만들어 놓은 그거를 가지고 일반 유저가 돈을 써가지고 그걸 해놨어요. 단 삼 일인가 써먹었는데 백섭을 하겠답니다. 그래서 그러면 백섭을 하면 그동안에 그거에 투자했던 사람은 뭐 해주냐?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일 차 드래곤 다이아 다섯 개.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이 차 명예코인 천오백 개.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퓨어엘릭서 한 개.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수련에서 일반 한 장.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축복부여 심지어 각인 한 장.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룬변한석. 자, 이게, 이게 과연 이 새끼들이 어떻게 하려고, 어떻게 하려고 하는 거죠, 이거를. 창현이 요정 그거 뭐야, 스킬 하나 바꿔달라고 한 달을 게임을 접어가지고 간, 간신히 요정 스킬 하나 업데이트 해줬는데, 야, 여포형 말 한마디. 나 이번에 엔씨 같이 망하게 한다고, 어, 중립분들 막피해가지고 리니지 다 적게 만들겠다. 엔씨에 피해를 끼치겠다. 방송한지 열두 시간 만에, 열두 시간도 아니죠. 오늘 아침에 방송했죠. 열두 시간 만에 바로 리니지M 용사님들께 심려를 끼쳐드린다. 이것도 빨리 수정해주세요. 리니지M 용사님들께 심려를 끼쳐드려서 죄송합니다 하지 말고 여포님께 심려를 끼쳐드려가지고 죄송하다고. 응? 이거 바꿔. 어떤 용사님들이 심려를 받았는데 아무도 심려를 받지 않았어요. 여포왕 그 형님 한 번만 받았어요. 왜냐? 사억짜리, 육억짜리, 십억짜리 컬렉션으로 풀문양 있던 거 캐릭터를 세 개를 샀으니까. 리니지M 여포왕님께 심려를 끼쳐드려서 죄송합니다로 빨리 바꿔주세요.
그러니까 얘들이 지금 심려 끼친 것까지 나도 알겠다 이거야. 풀문양에 대한 밸런스에 대해서는 나도 어느 정도 이거는 공감하는 바였으니까. 근데 니들이 그런 거를 의도해가지고 내놓은 거니까 그거에 대한 문제점을 잘못했다고 했으면은 어쨌든 또 그걸 가지고 백섭을 하겠다. 다시 초기화로 돌리겠다. 그럼 그동안에 돈 썼던 돈 내놓으라니까? 돈 돌려주지 않냐고요? 거기 써있는 게 없어요. 돈을 돌려드리겠습니다. 뭘 해주겠습니다가 없어요. 그냥 이거 준대요. 진-, 보상 아이템이라고. 보상 아이템이라고 드래곤 다이아몬드의 명코에 구호중서 준다니까? 나는 칠백오십 썼고 내가 알기로는 만만이가 한 일, 이천 썼을 것이고 나 말고도 그 연합에 있는 사람들도 그거 초기화 시키려고 한 번에 세 개 가는 거 도전하려고 칠백, 한 문양 하나당 칠백오십만 원씩 썼는데 문양이 총 여섯 개죠? 그거 풀문양 찍으려고 한 개당 칠백오십만 원이면은 여섯 개 도전한 사람들은 여러분들 칠천오백만 원 가까이 돼요. 거의 한 사, 사, 오천만 원? 그 정도 쓴 거거든요. 다이아 둔다잖아. 다이아가 필요가 없다니까. 내가 다이아를 결제를 왜 해요? 쓸 데가 없는데. 다이아로 주는 거는 결국에 다 엔씨에다 그 돈 또 박으라는 거 아니야. 난 돈 안 쓸 거라니까. 그렇죠. 현금으로 당연히 줘야죠. 현금으로. 게임 내 재화 모바일상에서 그래픽 쪼가리 비트코인 주는 거랑 뭐가 달라. 자, 엔씨 형님들 빨리 이거, 에, 뭐 환불 조치라든지 빨리 공지사항 내놓으세요. 환불 조치를 해놓던지 아니면 백섭을 그냥 그대로 냅두던지 아니면 그냥, 어? 단체로 그냥 소송 한번 들어가가지고 요거 이제 한번 좆대보죠.
어이, 가오씨!
역시 이건 내가
도건아!
어, 나 방송 중인데 이게 웬일이냐?
결정을 해야 해. 일본 사람의 어두운 데 다니지 마라.
도건아, 무료급식 되냐? 혹시 니네 집에 자리 하나 남냐?
<laughs> 뭐라고요?
아이, 문양 초기화하는데 칠백오십만 원 태웠는데 엔씨가 드래곤 다이아몬드 다섯 개 준대요. 이거 어떻게 된 건가요?
<laughs>
내 칠백오십만 원이 드래곤 다이아몬드 다섯 개로 바뀌었어.
아, 장난이고, 야, 이거 너 지금 현재 심정이 어떠세요, 우리 가오씨?
심정이 어떻냐고요?
네.
지금 트럭 끌고 가가지고 판교에다 불사지르고 싶어요.
아유, 지금 아마 대부분들 지금 또, 이게, 이게 우리가 그 뭐지, 가오씨가 뭐 이거를 뭐, 오류가 아닌 원래 나온 시스템을 그냥 이용한 것 뿐인데,
여기 공지사항에도 지들이 심지어 써있어요. 이게 처음부터 엔씨에서 오류라고 인정을 했으면은 버그를 우리가 쓴 거니까 잘못된 게 맞아.
어,
근데 여기 보면 알겠지만은 여기에 지들이 써놨어.
그지?
문양 및 저장 복구 기능은 어 일부러 자기들이 그렇게 만들어 놨다. 부담을 최대한 경감시켜드리고자 준비한 업데이트 항목이었다. 본인들이 이게 이제 의도한 대로 업데이트 한 거래.
그렇죠, 편의상요. 어.
이번 거는 솔직히 너무 노골적이지 않습니까?
하, 이거 큰일 났네.
그 형님이 한마디 했다고 오늘 방송에서 만약에 이대로 문양 그대로 냅두면은 자기는 막피해가지고 엔씨에게 어떻게든 지대한 피해를 끼치겠다. 그거 한마디 했는데 불과 열두 시간도 업, 영상 올라온 지 열두 시간도 안 돼가지고 바로 백업해버린다는데 이게 맞나요?
이것도 한번 난 물어보고 싶었어요. 뭐냐, 뭐냐면요.
얘네가 지금 하는 말이, 자, 그럼 가오씨가 이 좋은 그런 컨텐츠를 하려고 하는데 현금이 들어간 거잖아요.
현금이 들어갔죠.
그쵸? 근데 얘네는 다이아로 준다고 하는데 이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니까 지금 똑같은 얘기 하잖아. 다이아로 내가 왜 받냐고. 아이템을 살 게 없는데 내가.
그러니까 그 다이아를 받고 그걸 환불 조치까지 해줘야 된다고 생각하시죠?
당연하죠. 환- 그냥 처음부터 다이아를 주지 말고 환불을 해주세요.
현금으로.
그 문양에 들어간 돈을 환불을 해줘야 되는 게 맞아요.
어,
게임 내 재화, 그래픽 쪼가리에 들어가는 그 다이아를 가지고 내가 뭔가 살 게 있으면 사겠지. 근데 살 것도 없는데 그걸 나한테 다이아로 환불해줘봤자 나는 그걸 가지고 어디다 쓸 데가 없다니까. 현금 칠백오십만 원이 있어야 집을 구하는데 돈이 들어가는데 그 다이아를 그 모바일에다가 결제를 내가 그 다이아를 살라고 결제한 게 아니라 문양 때문에 산 건데 그 다이아를 돌려준다?
그러니까. 와.
그럼 결국에는 게임상에서 그 다이아를 써야 된다는 얘긴데 나는 쓸 게 없어.
그렇지. 현금으로 환불해 주는 게 맞죠?
돈이 돈이 필요하지.
최소 이거 뭐지? 백섭 하는 것까지는 그래 인정하겠다. 하지만 환불은 다이아가 아닌 진짜 현물로 해달라.
어. 현금으로 해줘야지. 당연히 현금으로 해줘야지.
현금으로.
게임 내 재화가 나한테 전혀 필요가 없는데. 그리고 내가 만약에 그 다이아가 기본적으로 있어가지고 했으면 제물로 받아도 상관없는데 내 카드에서 내 그 집을 구하려는 자금에서 현금으로 쓴 건데 그걸 가지고 어디다 쓰냐니까. 다이아를 가지고 부동산에 가가지고 집 구하는데 전세값으로.
이게 만약에 혹시 진짜 법을 잘 아시는 분들께 우리가 좀 자문을 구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지 않을까요?
일단은 만약에 일단 엔씨에서도 뭔가 생각이 있겠죠. 엔씨에서도 만약에 그 뭐야 생각이 있으면 현금으로 환불을 해줄 거고, 만약에 다이아로 한다 그러면은 그때 이제 자문을 구해가지고 얘기를 해봐야죠.
음. 자문을 좀 구해야 돼.
단체로 소송이 가능한지.
왜냐면 이 문양 편의 시스템이 아니었다면 가오씨가 칠백오십만 원이라는 돈을 충전할 필요가 없었잖아요.
별풍선 열 삼십 분 더 연장되었습니다.
전혀요. 나는 알잖아요. 게임에 돈 안 쓰는 사람인 거.
그죠? 장비 살 것도 없고.
장비는 다 있는데 뭐.
그러니까.
어.
야, 이거 어렵다. 이쪽 말 들으면 또 이쪽 말이 맞는데 저쪽 말 들으면 또 저쪽 말 맞고.
일단은 쓴 사람들은 답이 없어요.
아, 어렵네요, 이게.
이거 쓴 사람들은.
어. 진짜, 그러니까 형평성이라는 게 사실상 객관성을 띌 수가 없고 거의 주관적으로만 생각할 수밖에 없는 거라서 이쪽에 되면 이쪽이고 저쪽에 되면 또 저쪽이라 애매하네요, 이게 또. 아유.
일단은 접속이 된다고 하니까 들어가서 과연 보상으로 뭘 줬는지 좀 볼게요.
알겠습니다. 우리 가오씨 마, 마음 또 추스리시고요.
네.
어, 아, 좀 안 되면 큰일 났네.
너무 느리다님 별풍선 열 개.
잘 되고 있는데. 엔씨가 안
근데 왜 웃고 있는 거지,
패치
도와줘가지고.
도건아?
끝났어요. 접속하세요.
알겠습니다. 또 전화 드릴게요.
네, 도건 씨 들어가세요.
네.
아, 순차적 초기화인데 왜 나부터 초기화하냐고. 어? 아이, 순차적 초기화라며. 왜 나는 바로 초기화야, 이 개새끼들아. 나한테 왜 그러냐고. 나한테 왜 그래, 돈 없는 사람한테. 요즘 좀 잘 나가긴 해. 어? 요즘 좀 폼이 오르긴 했어. 인정한다. 인정하는데 그래도 이건 아니잖아. 형평성을 좀 맞추자, 이 개새끼들아.
자, 아무튼 여러분들 지금 와 진짜 어마무시한데요. 이거를 어쨌든 뭐 기다려보면 알겠죠. 일단은 지금 당장 일요일이니까 얘들이 지금 빠른 대처가 안 될 수도 있는데, 일단은 이거는 무조건, 예, 무조건 현금으로 환불을 해주는 게 맞습니다. 게임 내 재화로 주는 거는 말이 안 돼요. 예, 일단은 게임 내 재화로 줘봤자 문양을 하기 위해서 결제를 한 금액을 게임 내 재화로 줘봤자 이걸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습니다. 결국에 게임하다가 다 날려버릴 돈이기 때문에 필요가 없어요. 나는 그 문양이라는 컨텐츠를 즐기기 위해서 카드 결제를 한 거고, 이거를 게임 내 재화로 돌려준다는 거는, 예, 말 그대로 의미 없는 행동이고, 현금으로 바로, 예, 카드 결제로 내역이 남아있으니까 그걸 현금으로 보상해주는 게 맞다고 봅니다. 당연한 거고, 맞다고 보는 게 아니라 그게 당연한 거예요.